파랑.
어?
화이트.
어?
화이트.
오,
화이트?
혜린이한테 가세요.
혜린이랑 같은 팀.
뭐야 짰어?
오.
뭐야?
너까지 인사.
뭐 이거 짠 거 같은데? 아닌가?
어.
짜잔.
오.
오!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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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blue.
Blue, blue.
핑크.
아 귀여워.
귀여워.
제자리가 나, 나, 나. 아니, 화, 화이트 팀 저쪽 가고
아 맞아.
오고 뽑아.
화이트.
어 핑크.
핑크.
핑크 왼쪽.
수민이 수민이.
핑크 왼쪽.
핑크가 한 2번 정도 쓸까?
어 핑크?
핑크.
핑크 왼쪽이에요?
핑크 왼쪽. 핑크 왼쪽.
핑크 뭐야? 핑크 뭐야?
핑크 왼쪽.
Hey hey.
어 노란색 노란색.
유빈아 왼쪽.
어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카이드한테 가.
노란색.
오른쪽.
어 카이드.
어 화이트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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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쪽. 그러니까 화이트가 모르겠어.
우리 왜 맨날 붙냐?
우리 그냥 잘못 썼어.
나는 핑크.
그 화이트 팀 맨 왼쪽으로 가주세요. 지우랑 혜린이.
뭐야?
갈게요.
이건 아 고양이야?
화이트 오시는 분.
고양이.
옐로우. 카이드한테 가면 돼.
블루도 와.
이 화이트.
화이트 맨 왼쪽.
어.
화이트 맞아.
화이트 저쪽.
시바 맞나?
화이트. 와.
안 뽑은 사람들? 파란색.
어!
화이트 어디 있어? 화이트.
오.
화이트.
뭐야 이거 연속인데?
태어나 나도.
핑크 핑크. 옐로우.
노랑 노랑.
민 맨 오른쪽.
아 귀여워.
마음에 들어 멤버.
민이랑 같이 따라가. 네.
그러네.
뭐야 진짜 아 뭐야 비니 아 뭐야 왜 너 나 자꾸 따라다니냐?
아, 나 그만 좋아해. 들어가요. 화이트 좋아해.
너 왜 자꾸 나 따라다니냐?
핑크. 핑크가 핑크.
진짜 뭐야? Blue.
Blue.
블루.
Blue팀 겐싱.
귀가 터질 것 같아.
펜싱 잘했어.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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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Yellow. 아니 그 노란색 나 키위인 줄 알았어.
키위?
아 키위 닮았잖아.
어 핑크 핑크.
우리 한 발씩만 뒤로.
아,
뒤로 갑시다.
화이트.
화이트! 오, 지연이 화이트입니다.
어? 어?
좋았어.
왔어.
화이트 저기 끝에 왼쪽 끝에.
좋았어. 좋아, 마주 좋았어.
어,
유영이 블루.
와.
아니 여기 오세요. 파랑이 승리의 팀이야.
어.
아니야.
아니야.
핑크가 돼.
화이팅.